긴 겨울과 짧은 봄이 지나고 하루 해가 거의 지지 않는 여름이 시작되는 첫날, 축제 미드소마는 시작됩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데니. 대학원 동기이기도 한 이들은 크리스찬의 여자친구 데니의 트라우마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칠 대로 지쳐있는 크리스찬은 관계에 마침표를 찍고 싶어하죠. 누구도 겪어보지 못했을 흔치 않는 큰 상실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데니는 불안까지 더해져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크리스찬의 전화기는 어김없이 불이 납니다. 펠레가 데니에게 자신의 고향 스웨덴 작은 마을에서 열리는 축제에 가자고 제안을 하는군요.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데니, 데니를 힘들어하는 크리스찬. 더 이상 마음도 사랑도 잃고 싶지 않았던 데니는 이번 여행을 기회의 발판으로 삼아보려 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는 와중에도 찾아오고 마는 마음 한가운데 박혀져 버린 사건의 충격과 고통. 화창한 하늘과는 좀 대조적인 그들의 표정이 인상적입니다. 축제에서 마음을 정리하려는 사람이 데니만은 아닌 것 같네요. 스웨덴 할싱랜드. 강렬한 태양 아래 나무 향기, 꽃향기로 가득한 숲을 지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Christian says that you've got some special thing planned.
Yeah, it's like a crazy nine-day festival happens every ninety years.
매혹적인 분위기. 구십 년마다 한 번씩 열린다는 특별한 축제 미드소마입니다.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사람들.
Welcome and happy midsummer.
환영 인사도
Come in.
환영 알콜도 빼놓지 않습니다.
Skål!
자, 이제 축제의 시작입니다. 밤 아홉 시란 시간이 무색할 정도로 푸르른 하늘, 흥겨운 게임, 둘러보는 곳곳이 찬란한 햇빛 속의 마법과도 같은 분위기입니다. 묘하게 그들을 주시하는 시선도 있지만 멈추지 않는 웃음소리, 어울리지 않는 우리, 가여워 보이는 곰은 왜 대체 여기에 있는 걸까요? 크리스찬에게 유독 관심을 보이는 매력적인 소녀, 서로의 관심을 눈치챈 데니, 심기 불편하겠죠. 숙소의 천장과 벽면엔 축제의 행위들이 기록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It's like another world.
게르만족 고대 문자인 룬문자로 표기되어 있는 걸 보니 그 역사 또한 오래돼 보이는군요. 기척도 없이 찾아오는 충격의 여운들, 친구들과의 거리감이 느껴지는 순간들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낯선 무언가를 느끼기 시작하는 데니. 중요한 행사가 열린다는 다음날, 만찬이 준비되어 있네요. 긴 드레스를 입고 입장하는 장로로 보이는 남자와 여자. 남자이면서도 여자인, 여자이면서 남자인 그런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목의 중심의 마을임을 상징하고 있는 듯합니다.
밤인데 밤이 아닌 것처럼 상식에서 삐딱하게 벗어나 보이는 분위기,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오월의 여왕을 지정하는 행사가 이어지고 핑고, 누군가 의식에 참여할 여왕이 정해졌습니다. 나무에 대한 특별한 애정이 있는 듯 장식된 나무 기둥 아래서 대부분의 시간을 과할 정도로 추고 또 추는 춤, 마치 성장과 번영을 기원하는 십구 세기 농부들의 춤 같고 묘한 기분이 들게 하는 음료는 무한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의식이 진행될 거라는 펠레. 의식의 시작을 알리는 북소리, 절벽에 모여든 사람들, 피로 물든 맹세의 흔적, 숭배하는 무언가에 자신을 맡기려는 듯 뛰어내린 참혹한 의식이 진행됩니다. 자신들을 일부러 끌어들였음을 느끼고 다그쳐보지만 축제일 뿐이라는 말뿐. 돌아가자고 하지만 오히려 논문 소재로 삼으려는 친구 때문에 미뤄집니다. 불길한 예감. 그러는 사이 사라져가는 친구들. 떠나려 하지만 떠나는 것이 허락되지 않음을 알게 되죠.
Absolutely not.
What's happening?
이상한 일들은 계속 이어지고 오월의 여왕으로 선정된 데니에게도 의식이 시작됩니다. 거부할 수 없을 만큼 신성함이 느껴지고 그녀의 고통도 함께 나누는 그녀들, 데니의 마음은 차츰 허물어집니다. 애꿎은 곰의 희생과 함께 주술이 깃든 섬뜩한 의식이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찬란하게 아름다운 날 시작된 축제 미드소마. 그들은 과연 무사히 특별한 휴가를 마칠 수 있을까요? 토니 콜렛을 비명의 여왕으로 등극시키며 최고조의 공포감을 안겨주었던 유전의 감독 아리 에스터 감독의 두 번째 장편 영화 작품 미드소마입니다. 트레일러 내내 보여주고 있는 파스텔 톤의 예쁘고 환한 캔디 같은 영상은 오히려 즐거움보다 알 수 없는 파멸을 예고하고 있는 듯한 공포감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드소마는 스웨덴은 물론 북유럽 사람들에게는 크리스마스 버금가는 큰 축제이기도 합니다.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날 절인 청어를 먹고 꿀술을 마시고 꽃으로 장식된 나무 기둥 메이플 아래서 춤을 추죠. 밤새도록 받은 이슬은 병자를 낫게 하고 들녘에 나가 꺾은 아홉 가지의 야생화를 머리맡에 두고 자면 미래의 남편의 얼굴을 보여주는 꿈을 꿉니다. 여름을 축하하는 축제를 넘어 종교와 신화가 더해지면서 독특한 축제가 되었고 나아가 북유럽인들의 정신이 깃든 대축제이기도 합니다.
아리 에스터 감독은 이러한 대축제를 살짝 비틀어 스웨덴 외딴 마을로 가져왔고 구십 년대에 한 번밖에 일어나지 않는 신비롭고 묘한 분위기의 축제로 살려냄으로써 예측 그 이상의 공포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큰 영감을 받은 작품은 영국이 제작한 최고의 호러 영화 중 하나인 천구백칠십삼 년 작품 더 위커맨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서머 아일이라는 섬에서 일어난 소녀 실종 사건, 본토 경찰관이 파견되는데 서머 아일이라는 섬이 아주 이상합니다. 기독교 이전의 토속신앙의 하나가 되어 있는 섬 주민들, 오월의 축제를 시작하며 섬뜩한 그들만의 의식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희망은 예상을 뒤엎는 것이 아니라 불가피하면서도 감정적으로 놀라운 방식으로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라고 했던 아리 에스터 감독. 민속 공포 장르 재미의 초점을 정확히 알고 있음을 시사한 만큼 매력적인 축제를 배경으로 과장된 햇빛 속에서 어둠에 기대지 않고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방법들을 어떻게 보여줄지 봉인될 시간을 기대하며 마치겠습니다. 그럼.